1992년 2월 23일생, 본명은 알려진 바가 없다고 한다. 활동명은 하루 SE, 키는 160이라고 알려지기도 했는데 정확한 수치 공개는 안 했으며 생각보다 엄청 작다고 한다. 인터넷 방송에서는 각종 댄스들의 밈이 있다고 한다. 대표적으로 사쿠란보, 제로투 댄스가 있었다고 한다. 2021년 12월 또 하나의 댄스 밈이 생겨나는데 그게 바로 코카인 댄스라고 한다. 이걸 최초로 만든 장본인이 그녀라고 한다. 아는 사람만 안다던 코카인 댄스를 2022년 1월 허성태가 SNL 코리아에서 패러디하면서 인터넷 방송에 관심이 없던 사람들도 알게 됐다고 한다. 결국 SNL 코리아에서 화사까지 추게 됐다고 한다. 홀리 쉣! 그녀가 춘 코카인 댄스 영상이 급속도로 퍼지면서 그녀의 인기 또한 개떡상을 하게 됐다고 한다. 심지어 음원사 측에서 연락이 왔고 직접 감사 메시지도 보냈다고 한다. 결국 동영상을 홍보용으로 사용하기 원했으며 저작권 특혜까지 줬다고 한다. 코카인 댄스 하나로 약 1억 원 이상을 벌었다고 하는데 판단은 여러분의 몫이다. 평소에도 베이글 스타일의 몸매로 인해 남성 팬들이 있었지만 코카인 댄스 영상으로 유입된 팬들이 많다 보니 얼마 안 된 신입 BJ로 알겠지만 첫 방송은 2016년 4월에 했다고 한다. 그녀는 남성 아이돌 멤버로부터 적극적인 구애를 받았다고 한다. 팬심이라고 하면서 한번 만나보고 싶다. 누가 봐도 고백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 라고 하면서 메시지 일부를 공개했다고 한다. 이 세상 누구보다 많이 아껴드리고 사랑해드릴 자신이 있다. 얼굴, 목소리, 술버릇, 웃음소리까지도 제 스타일이고 사랑스럽다. 라고 하면서 그 남자는 적극적인 호감 표시를 했고 결국 그녀는 부담스러워 거절했다고 한다. 이와 같은 거절에도 방송에 찾아와서 후원을 했다고 한다. 후원 또한 거절의 의미로 환불해줬다고 한다. 결국 그 남자가 그녀의 주장에는 반박은 하지 않았으나 후원해주는 사람들에게 야한 영상을 공개해왔다는 주장을 펼치고 있다고 한다. 구독자 10만 명이 넘으면 공개하겠다고 하고 또한 소송까지 진행한다고 하는데 판단은 여러분의 몫이다.
이분덕질.